로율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방법으로 디올 가격대별 추천 상품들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진짜 마쇼프랑 같이 열심히 작업을 한 미니어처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디올의 정신을 정말 사랑을 하고요. 그리고 디올의 제품들도 저에게 너무나 찰떡처럼 잘 어울려요. 어떤 패션 브랜드를 진짜 좋아하는 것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유가 바로 자기한테 잘 어울리느냐 그렇지 않느냐 뭐 이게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할 것 같은데, 전 디올이 정말 잘 어울려서 많은 제품들, 특히 의류들도 슈즈들까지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제 개인 소장 디올 영상은 저희 채널 보시면 아실 것 같고, 100만 원대는 일단 그냥 넘어가고 200만 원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디올 200만 원대 레이디 디올 파우치. 블랙 가나주 페이던트 송아지 가죽이고요. 크기는 가로가 한 20cm 정도 됩니다. 제가 페이던트는 추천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블랙 컬러는 컬러의 변색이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블랙 컬러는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디올 특유의 참 장식이 달려있고, 이 스트랩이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여성스러운 느낌, 그리고 가녀린 느낌, 세련된 느낌을 같이 가져갈 수 있어요. 요즘은 빅 백들보다 미니 백들이 유행이잖아요. 손에 뭔가를 많이 들고 다니는 것보다 간단하게 들고 다니는 것. 웬만하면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모든 것이 거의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고 립스틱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미니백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샤넬 woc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디올 스트랩이 달린 파우치들입니다. 디올에서 후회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 추천 300만 원대. 디올 Travel Small Vanity Case 385만 원이에요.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컬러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하늘색입니다. 그냥 도시락 가방처럼 생겼고 내용물도 꽤 들어가는 디자인이고 스트랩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캐주얼하게 연출하시기 아주 좋은 가방이에요. 지금 이 모델의 착장처럼 all white로 입었을 때 이런 하늘색 가방을 같이 매치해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죠? 근데 머리에 저렇게 스카프를 둘러줬는데 웬만하면은 저런 스카프를 안 둘러주는 게 훨씬 더 예쁘게 잘 코디가 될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요즘 점점 촬영할 것들도 많아지고 이렇게 어떻게 하면 로열님들에게 더 재밌고 조금 더 예술적으로 명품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주변 제품들도 <laughs> 준비하고, 사실 일주일 동안 마슈올프랑 정말 정성스럽게 매일 밤 늦게까지 이 제품들을 조립했거든요. 하나하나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빅 백들이 필요하더라고요. 갖고 다녀야 되는 도구들도 많고 촬영 제품들도 상당히 부피가 많이 차지하거든요. 좀 알맞은 빅 백이 뭐가 있을까? 지금까지 뭐 루이비통이나 샤넬에서도 빅 백들을 많이 소개해드렸지만 눈여겨보고 있는 백이 바로 짠! 디올 북 토트백 390만 원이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아주 큰 사이즈예요. 더 작은 사이즈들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이 백들은 이제 자가드처럼 다 실로 수를 놓아서 이 무늬들을 만든 거예요. 같은 디자인으로 네이비 컬러도 있는데요. 제가 더 선호하는 거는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는 백이에요. 우리 여름 쿨 톤들은 너무나 대비가 큰 것들보다는 화사한 컬러로 돋보일 수 있는 여리여리한 컬러들이 훨씬 더 잘 어울리거든요. 루이비통의 캔버스 monogram으로 된 백보다는 훨씬 더 무게가 나가긴 합니다. 빅 백이라 안에 제품도 많이 넣을 건데 그렇다 보니까 많이 무거운 거를 들고 다니면 금방 피로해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조금 망설여지긴 하는데 뭐 빅 백 두 개 갖고 있으면 되죠. 루이비통 <laughs> 제품이랑 지금 이 토트백. 오늘은 가격대별 제품들을 모두 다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그 가격대별 안에서 제가 정말 갖고 싶은 백들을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뉴스에도 출연하고 또 예능에도 출연하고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자타공인 명품에 대해서 추천을 잘 해주고 잘 알려주는 전문가로 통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고 싶고 고르고 싶은 그런 제품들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는 게 꽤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요. 디올 보비 미디엄 백. 정말 갖고 싶은 백 중에 하나인데요. 블랙 복스 송아지 가죽이고요. 지금 블랙 컬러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가격은 470만 원이에요. 사실 블랙 컬러는 뭐 이런 착장에 이 보비백을 해줘도 괜찮고 화이트 착장에 블랙 컬러 백을 해줘도 괜찮고 여름 되면 우리 이렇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잖아요. 뭐 배는 안 넣는다 치고 뭐 이런 착장에도 어울릴 것 같고 옐로우 착장에도 어울릴 것 같고 이 착장은 어떨까요? 이 착장에는 지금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화이트나 아이보리를 해주는 것도 괜찮겠지만 지금 구두를 블랙으로 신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블랙 보비백도 꽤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블랙 보비백은 안을 열었을 때 좀 공간이 특이해요. 윗부분이 막혀있고 안에 공간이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냥 캐주얼한 일상복에서도 또 너무나 시크하게 잘 어울릴 만한 백이에요. 기본 디자인인데 밑에가 타원형으로 생겨서 부드러운 느낌도 나면서, 근데 또 이렇게 타원형으로 생긴 백들이 너무 부드럽기만 한 이미지를 줄 수도 있는데 이 복스 가죽이라는 게 되게 빳빳하고 광택이 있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내주기 때문에 복스 가죽으로 이 디자인을 했다는 게 또 신의 한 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뾰로롱! 뾰로롱 뭐야, 나 무슨 제니퍼야? 그레이 복스 송아지 가죽도 있고 이것도 예뻐. 그레이 컬러가 아무데나 옷 받쳐입기 되게 괜찮은 컬러거든요. 그리고 베이지 복스 송아지 가죽 미디엄 사이즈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너무 작은 사이즈보다는 미디엄 사이즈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트렌치 코트에 같이 매치해준 것도 있고 warm taupe 복스 송아지 가죽도 있고 이 컬러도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쿨한 브라운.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웜한 브라운. Dark tan 복스 송아지 가죽 tan 컬러. 에르메스에서 너무나 잘 쓰는 그 컬러잖아요. 기본 컬러. 그래서 이런 착장으로 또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tan 컬러는 지금 뭐 이런 컬러의 모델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화이트로 다 옷을 입고 tan 컬러만 딱 매치해줘도 예쁘고 옐로우 겨자색 뭐 이런 코디 했을 때도 tan 컬러 같이 매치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블루 컬러에도 tan 컬러가 꽤 잘 어울리거든요. 기본 컬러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나 예쁜 컬러가 있습니다. 라떼 컬러. 디올 보비 medium bag 라떼 복스 송아지 가죽. 저는 이 컬러도 좀 탐이 나네요. 여러분. Deep ocean blue. 아가저씨 목소리가 갑자기 나오네요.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 아시잖아요. 그죠? 이 컬러도 너무나 세련되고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디올 하면은 까나주 패턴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400만 원대의 가방을 산다! 그러면 이 백이 저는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디올 까로 small bag! 블랙 셔플 까나주 송아지 가죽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샤넬 안에서 샤넬 클래식 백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디올에서도 이 형태의 백은 이제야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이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아직 제가 구매하진 않았어요. 갖고 싶군요. 지퍼로 또 안에 또 카드나 뭐 다른 중요한 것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또 가죽으로 덧대어 있어서 금속으로만 된 클러치들이 여름에 맨살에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맨살에 했더니 여기가 다 피멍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팔이 닿는 부분에 가죽으로 또 이렇게 되는 게 괜찮지 않나. 피부의 건강을 위해서. 그래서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고 또 스트랩만 따로 구매해서 이렇게 캐주얼하게 연출해 주실 수도 있어요. 모델 컷을 한번 보시면 그레이 셔플 까나주 송아지 가죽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이 그레이 가죽이 약간 컬러가 오묘한 것 같아요. 그린 컬러랑 하늘색 컬러가 좀 섞여 있고 꼬냑 셔플 까나주 송아지 가죽. 자, 이 컬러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자신의 스킨 컬러에 어울리는 컬러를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클라우드 블루, 그러니까 구름 낀 블루색이다. 발음 잘해야지. 블루색이다, 색이다, 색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블루색이다. 저는 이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이보리 셔플 까나주 송아지 가죽. 아이보리 컬러는 뭐 기본 컬러기 때문에 너무나 잘 하고 다니실 것 같고 한 가지 뭐 걱정되는 거는 아이보리는 이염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색깔도 변하고 밝은 컬러들은 조금 감안을 하셔야 돼요.
500만원대! 뭐 500만원대는 너무 구매할 게 정해져 있습니다. 500만원 가지고 디올에 간다? 그럼 무조건 레이디 디올백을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짜라란! 블랙 까나주 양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스트랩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pale gold나 ultra matte 소재로 자기가 이니셜이나 배지들을 고를 수 있거든요. 뭐 이런 것도 재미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블랙 컬러에 저는 매트보다는 은색빛이 나는 금장 뭐 이런 걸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컬러 하나 저도 갖고 싶네요. 아주 연한 핑크 컬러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레드 컬러도 이렇게 있어요. 디올이 레드를 진짜 예쁘게 뽑거든요. 그래서 레드 구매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스틸 그레이 까나주 양가죽 그레이 컬러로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레이 컬러는 상당히 노블한 느낌도 나지만 차분하면서 포멀한 정장에 상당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그레이 컬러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체리 레드 까나주 양가죽, 아까 보여드린 레드보다는 조금 더 짙은 레드 컬러인데 이 체리 컬러도 진짜 예뻐요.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즈는 모두 스몰 사이즈예요. 데님 블루 까나주 양가죽, 데님 컬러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나와 있는 좀 톤이 다운된 블루 컬러입니다. 그리고 더 진한 남색 인디고 블루 까나주 양가죽, 블러쉬 까나주 양가죽, 태닝 많이 한 피부 컬러 같은 느낌, 파우더 핑크 까나주 양가죽. 제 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밝은 살색인 것 같아요. 저는 핑크빛이 좀 더 나는 밝은 컬러거든요. 핑크 까나주 양가죽. 지금 핑크라고 했는데 여기 보여지는 걸 보면은 채도가 약간 낮은 핑크인 것 같습니다. 엔젤 핑크 까나주 양가죽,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코랄기가 조금 섞여 있는 컬러예요. 600만원대. 짜라란! 디올 까로 라지백인데요. 인디고 블루에서 그라데이션이 돼서 블루진 컬러까지 올라가는 컬러거든요. 지금 마인이라는 드라마를 제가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뭐 내용은 그닥 마음에 안 들고 분노 유발하고 그런 내용이지만 거기 이보영님이 정말 럭셔리한 패션들을 너무나 멋있게 잘 소화하고 계세요. 그중에 디올 착장으로 나오셨는데 거기에서 이 백을 들고 나오십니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라지 사이즈긴 하지만 그리고 630만 원이지만 저도 한번 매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한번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해보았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을 보고 또 다른 재밌는 것들을 더 시도해볼지 생각을 해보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아트. <laughs>